반갑습니다. 오월 십일일 화요일 새벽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한 절 읽어드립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그러한 역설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곳곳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왜 오늘 이 구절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이렇게 역설적인 말씀을 하시는가? 자세히 살펴보면 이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말씀을 떠나서 죄를 짓고 사는 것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있는 한, 하나님 안에서 살고 있는 한 어떤 질병과 환난과 역경과 시련의 위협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들어갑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죽음을 불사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어서 그 제자들의 제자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권력과 그런 핍박과 박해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시대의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삼백 년간의 박해를 받아, 받는 동안에 짐승의 밥이 되게 되고 화형에 처해지게 되고 그런 죽음 앞에서도 신앙을 부인하지 아니하고 목숨을 바치면서 순교의 현장에 이르게 되었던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죽음 앞에 선다 할지라도 권력과 그런 박해와 핍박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자리에서 죽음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말씀을 떠나고 죄를 짓는 그것을 두려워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죽인다 하여도 목숨 하나 그거밖에 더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의 목숨과 영혼을 지옥불에 던져넣으시니 죄를 짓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두려움입니까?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참 우리는 경제적인 어려움과 질병이라고 하는 문제와 가족의 우환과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만납니다만 절대적으로 우리가 말씀 안에 살고 있는 한 그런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말씀을 붙잡고 주님 안에 있는 믿음에 거하고 있는 한 세상의 그 어떤 힘든 일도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기근이나 핍박이냐? 그 아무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참으로 세상은 우리의 영혼을 멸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권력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끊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무서운 것은 죄를 짓게 되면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떨어져 나가게 되고 우리는 버림을 받게 된다는 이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옛날에 어떤 황제는 기독교인을 감옥에 넣어서 심히 괴롭게 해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 하나님의 사람은 감옥에 갇힌 것에 대해서 늘 감사를 했습니다. 늘 노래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왕에게 보고가 되어서 왕의 귓전에 들려지게 될 때 그놈은 도대체 감옥에 넣어도 어떻게 뭐가 좋아서, 좋아서 노래가 나온단 말이냐. 이놈을 더 괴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신하들에게 말했더니 어떤 신하는 매를 어, 호되게 쳐서 노래가 나오지 않도록 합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신하는 아닙니다. 그는 매를 때리면 때릴수록 이제는 천국에 갈 시간이 가까이 왔다 하면서 더 좋은 노래로 하나님 앞에 흥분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임금은 그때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응? 도대체 이놈을 어떻게 해야 괴롭게 할 수 있느냐? 라고 했더니 뭔가를 아는 사람이, 신하가, 예, 그 사람에게 괴로운 것은 바로 죄를 짓게 하는 것입니다. 죄를 짓게 할 때 어떤 고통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만 죄를 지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까 두려워하여 몹시 괴로워할 것입니다. 이런 성도의 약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세상의 그 어떤 핍박도 두렵지 않고 세상의 어떠한 여러 가지 시련과 역경도 우리가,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닙니다. 몸밖에 죽일 수 없는 세상의 권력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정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몸과 영혼을 지옥불에 던져 넣으시는 하나님과 나 사이가 갈라지는 이것이 바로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갈라놓는 이 결정적인 그런 요인들이 뭡니까? 바로 죄를 짓는 것입니다. 사탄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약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지 달콤한 유혹을 던져서 죄를 짓게 만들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떨어져 나가도록 그렇게 인간의 약점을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참으로 원수마귀는 우리의 약점을 해쳐보려고 무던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탄의 노력에 우리가 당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뿌려놓은 유혹과 어떤 미혹에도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삶에 있어서 경제적인 것과 질병과 환난과 이것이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를 갈라놓는 죄의 문제가 참으로 우리에게 고민거리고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에서 사탄으로부터 시험을 받았을 때에 예수님은 그 사탄의 권세를 무엇으로 이겼습니까? 바로 신명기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사탄의 권세를 이겼습니다. 공중권세를 잡은 사탄을 이기고 죄를 짓지 않는 유일한 능력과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의 권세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이요, 오늘도 우리가 날이 밝고 직장생활을 근무하며 우리가 생각이나 어떤 행동으로 어떤 범죄에 떨어질까 걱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 가르쳐주신 기도문에 시험에 들지 않도록 악에서 건져달라는 기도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면서 오늘도 내가 사탄의 궤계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말과 행동으로 범죄하지 않는 길을 걸어가게 해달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마지막 시대입니다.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우리의 신앙을 괴멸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야 내가 지옥에 가기 때문에.
그래야 사탄이 나를 괴롭힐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지 발악을 해서 나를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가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던히 노력해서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붙어있는 그런 생명이 되어져서 어떤 사탄의 궤계에도 요동하지 아니하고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오직 두려워하고 죄를 짓는 것을 두려워하고 몸을 죽이는 그런 세상적인 것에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만을 의식하는 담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